할렐루야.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clears throat> 새벽입니다. 아, 첫눈이 <clears throat> 내렸네요. 너무 보기 좋습니다. 산에서 바라보는 <clears throat> 첫눈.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보내주십시오. 일생의 기도의 소원이죠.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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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할렐루야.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의 맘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 주소서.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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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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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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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할렐루야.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나를 받으옵소서. 좋지 않으세요? <clears throat> 할렐루야. 지상의 언어와 천상의 언어가 언제나 쓰여질 아멘과 할렐루야는 천국에서도 쓸 수 있는 언어, <clears throat> 이 땅에서도 쓸 수 있는 천국의 언어죠. 언어는 생각을 표현하는 거고 감정을 표현하고 내가 누구인가를 드러내는 <clears throat> 가장 좋은, 가장 유일한 수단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살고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고 <clears throat> 어떤 말을 하며 살아가는가는 하나님 앞에 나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도구입니다. 저는 <clears throat> 기도하고 찬양을 할 때마다 내 영혼이 빚어지는 걸 경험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새로워지는 일을 경험하고 내가 누구인가라는 my identity, 그죠? 내 존재에 대한 아주 구체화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닙니다. 사실 <clears throat> 제 영혼의 멜로디입니다. 그래서 그저 찬양을 부를 때마다 그것이 기존의 찬송가가 됐든 <clears throat> 아니면 contemporary music이 됐든 제게는 너무 남다르게 다가오고 <clears throat> 이것이 제 영혼을 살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도 저희들에게 다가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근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생각의 우상들을 다 허무시고 새로운 성령의 바람, <clears throat> 심령의 신비에 새겨주신 말씀의 바람 맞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하늘과 새 땅의 비밀과 진리를 새기려고 합니다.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위를 향하게 하옵소서. 손에 잡아도 잡힐 것 같지 않은 신기루를 쫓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지 말게 하시고 영원토록 변함없는 진리를 붙들고 사는 저희들 <clears throat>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변함없이 사랑하는 무리들에게 주의 은총이 머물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clears throat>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아멘이시죠? <clears throat> 예. 제가 여러분 뭔가 이 머리카락이 갑자기 조금 갈색과 검은색이 좀 진해지지 않았습니까? <clears throat> 예, 아, 뭐 흰머리 새치들이 옆에 너무 많이 보여갖고 <clears throat> 제 사랑하는 시카고에 사는 my darling 처제께서 두 번이나 해주셨는데 예, 이제는 <clears throat> 좀 거리가 떨어져서 스스로 할 수밖에 없어서 혼자 어저께 밤에 좀 쇼를 했습니다. 상의를 탈의하고 벗고 비닐로 뒤집어 쓰고 <laughs> 빗으로 해봤는데 뭐 비교적 첫 작품 치고는 <clears throat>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예. 천국에도 염색하는 일이 없지요. 예, 없습니다. <clears throat> 샤이니, 빛나는 헤어, 찰랑거리는 헤어. <clears throat> 예, 그걸 가지게 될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여러분 솔직히 이거 재밌지 않습니까? 예. <clears throat> 저에게 요즘 격려가 되는 <clears throat> 전화도 오고 문자도 오고 그래서 참 보람되다. <clears throat> 뭐 조회수 많지 않아도 괜찮아요. 원래 뭐 그것 때문에 시작한 건 아니니까. 그래도 그건 누군가가 인생의 마지막을 잘 준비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소중함을 느낀다는 거, <clears throat> 기도가 응답됐다는 거, 뭐 그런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그 보람되잖아요. 그죠? 사람이 어떤 때는요, <clears throat> 일생을 쓰임 받지요. 그런데 가장 결정적인 순간 한 방, <laughs> 하나님이 그 한순간을 위해서 우리의 생애를 준비시키실 때도 있어요. <clears throat> 네. 저희 그 호주 사역자, 호주 분인데 인도에 이제 가족을 데리고 <clears throat> 자신의 생의 일부분을 늘 헌신해 왔던 분들이죠. 단기 선교를 왔다가 부인하고 딸은 호텔에 가서 자고 마을 사역을 하다가 남편하고 아들은 <clears throat> 그 다음날 사역을 위해서 이제 차에서 잤어요. 근데 동네 힌두교도들이 밤에 잠을 자는 아버지와 아들의 차에 와서 기름을 끼얹고 불을 질렀어요. 결국 순교했죠. <clears throat> 예, 밖으로 못 나오게 다 둘러서서. 다행히 호텔에 가졌던 아내와 딸은 살았지만 남편과 <clears throat> 아들은 그날 천국으로 부름을 받았지요. 그러면 삶이 의미가 없고 너무 헛되었나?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걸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잖아요. 그분들의 생애에 있어서는 그 한순간을, 그 순간을 위해서 준비됐던 거예요. <clears throat> 물론 흑암의 권세에 의해서, 마귀에 의해서 그 생명이 빼앗김을 당했지만 마치 마귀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면 완전한 승리를 얻을 것처럼 희낙낙했지만 부활하심으로 완전한 패배를 겪고 좌절했잖아요. 마귀란 놈은 아직도 머리가 좀 둔해서 예수님에게 써서 실패했던 전법을 지금도 교회와 성도들에게 쓰고 있어요. 죽이면 될 줄 알고 <clears throat> 핍박하면 승리할 줄 알고, 정반대인데 아직도 저 돌대가리가 못 깨닫고 있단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 쫄 거 없어요. 뭐 걱정하실 것도 없고 그게 끝이 아니니까. <clears throat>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전 생애를 알고 계시고 지키고 계셔요. 그렇다고 해서 <clears throat> 모든 순간순간을 다 쓰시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떤 한순간 결정적인 <clears throat> 일에 우리를 많이 쓰셔요. <clears throat> 그럼 그게 영광이에요. <clears throat> 너무 화려한 걸 기도하지 않아도 돼요. 그럴 필요도 없고 일상의 삶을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다가 <clears throat> 내가 필요한 곳에 결정적인 순간에 또 쓰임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천국에 이제 제가 그 먹는 이야기를 몇 번을 했는데 오늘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분 천국에 주스가 있을까요? 과일 주스, fruit juice가 있나? <laughs> 아, 있지. 그 왜 없겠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생명나무의 과실이 매달 맺힌다죠. 예? 강좌우로. 근데 뭐 생명나무만 있겠습니까? 다른 나무들도 <clears throat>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제가 천국도 커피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 커피도 나무 열매니까. 예? 이제 성경을 곰곰이 생각해. 새하늘과 새 땅에 황무지가 아니잖아요. 지금 있는 자연과 나무와 열매들, 과실들이 죽죽죽죽죽죽 막 열리는데, 물론 그 과일 맛이라든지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타락한 이후에 볼 수 없었던 과일들도 있어요. 아, 분명히 있지. 예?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생각한다면 와, 완전히 뭐 5성급, 7성급, 10성급 호텔에서 나오는 과일들, 음식들, 우리가 생전 보도 못한, 맛보지도 못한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고급 호텔에 가면. 그럼 새하늘과 새 땅은 오죽하겠냐 말이지. 비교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주스가 왜 없겠어요? 커피가 왜 없겠습니까? 이건 우리가 뭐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쉽게 단서를 성경을 통해 발견할 수 있단 말이야. 나무가 있고 과일이 있고 환상적인 새하늘과 새 땅에서 <clears throat> 먹거리가 얼마나 많겠는가. 지금 이 땅에 있는 먹거리는 정말 게임도 안 되죠. 이까진 거. <clears throat> 네? 나는 주스 있다고 봐요. 얼마든지 있어요. 얼마든지. 맛있는 거 천지빛깔이에요. 제가 왜 장담할 수 있는가? <clears throat> 예, 제가 정말 1000%, 10,000%, 100만% 장담합니다. 안 되면 절 찾아오세요. <laughs> 천국 가서 저 찾아오세요. 야, 이거 박 목사 어딨어? 저 인간 빨리 찾아. 주스가 있다더니 왜 주스가 없어? 물론 그런 사태는 벌어지지 않겠지만 <clears throat> 천국에서 절 찾아오세요.
자, 근거를 댑니다. 난 성경에 없는 이야기는 하지 않아요. 성경에는 잔치, feast라는 말이 무려 187번이나 등장합니다. 물론 음식 먹는다 마신다는 말은 수천 번 나오니까 그건 따질 필요도 없어요. 이 축제, 잔치라는 말이 무려 187번 feast 예? 나와요. 봐요. 그러면 잔치라는 거는 항상 뭐가 있어야 되냐면 음식이 있어야 돼요. 그죠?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축제가 있어야 돼요. feast에 슬퍼서 우는 거 그건 축제가 아니에요. 즐겁고 기쁘고 춤을 추고 <clears throat> 그런 게 다 있어도 뭐가 빠지면 축제가 안 되느냐? 음식이 없으면 축제가 안 돼요. 돌잔치, 생일잔치, 환갑잔치, 뭐 잔치 한번 보세요. 음식이 풍성해야 잔치집이잖아요. <clears throat> 잘 생각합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이 잔치 자리에는 낯선 사람은 잘 부르지 않아요. 관계적인 모임에, 그죠? Relational 이게 fellowship이란 말이야. <clears throat> 이제 여기서 우리 빨리빨리 힌트를 찾으면 막 불이 바짝바짝 들어와야 돼. 어, 그러네? 그러면 천국에서 지금 축제가 열려. 잔치상이 날마다 있어. 그러면 관계성이란 말이에요. 관계. 관계 없는 사람들이 거기 앉을 수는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 친한 사람, 물론 주님과 제일 친하니까 주님의 잔치상에서 먹고 마시지만 <clears throat> 어떤 교제가 존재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깊은 교제. 할렐루야, 여러분, 할렐루야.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요, 그 내 식구, 내 가정, 그냥 나나나나, my family, 이거 좀 벗어나야 돼요. 예? 하나님이 아버지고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 형제와 자매와 모친이야. 집을 활짝 개방해야 돼요. 내 식구, 내 식구, 내 사람, 내 사람, 내 교회, 내 교회, 내 목사님, 내 목사님. 그 천국 개념이 아니거든요. 천국에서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거든요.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초대를 받아서 와서 막 기쁨의 소리, 노래가 있고 막 다 있어. 음식이야, 음식. 푸드이 있어야 돼. Drink. 에? 뭐 먹는 동안에 테이블에 앉아서 뭐 지나온 이야기도 하고 재미난 이야기도 하고 유익한 대화들이 오갈 거 아니에요. 스토리텔링도 있고. 여러분, 천국에도 다 있어요. 이런 거. 생각이 지워지는 게 아니에요. 누가복음 22장 29절로 30절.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my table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봐요. 누구 테이블에? 예수님의 테이블에 둘러앉아서 먹고 마시며 또 합니다. 먹고 마시며 먹고 마시며 띵까 띵까. 할렐루야. <clears throat> 새하늘과 새 땅이 이런 곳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먹거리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천지 빛깔이지. 나는 기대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구아바 주스보다 100배나 1000배나 더 달콤하고 청량감 넘치는 막 스파클링 이러면서 소주 마시듯이, 안 마셔봤지만 소주는 <clears throat> 그 목구멍을 통해서 넘어갈 때 그 쾌감, 새 몸을 입어도 느끼거든요. 왜? 살과 뼈가 있는 몸이니까. 그리고 five senses, 감각이 있다고 그랬잖아. 물론 육감, 칠감도 있을 수 있어요. 에? 이사야서 25장 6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clears throat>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포도주 있다 했어요. 누가복음 22장 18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어디로요? 이 땅으로요. 새하늘과 새 땅으로 임하실 때까지, 재림하실 때까지, 주 안에서 잠든 성도들을 데리고 오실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포도주는 마시지 않는다. 무슨 말입니까? 새하늘과 새 땅에서 열리는 포도에서 난 포도주를 마시게 된다. 그런 뜻이지. 아, 이 술이 안 끊어지시는 분들 빨리 끊으세요. 끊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취하도록 마시세요. <laughs> 그거 안 취해. 그렇다고 독주는 절대 없지. <clears throat> 예, 없지만 심장에 좋고 혈관에 좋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포도주. 예, <clears throat> 예수님도 좋아하셨던 포도주 우리가 다 마시게 돼요. 그때 그때 마시세요. 그때. 여기서 자꾸 취해서 헬렐레 하지 말고 이성을 잃고 <clears throat> 거기에서 마시면 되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데 어디로 임해? 여기로 임해야지. 여기로. 할렐루야. 천국에서 포도주 맛은 어떨까? 이건 to be continued. 내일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아침을 주셔서 감사하고 희망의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얼마나 우리 아버지는 세밀하신지. 이 땅에서도 예수님이 오셔서 잔치상에 먹는 즐거움으로 교제를 나누고 천국을 보여주셨는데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말할 수 없는 풍요로움의 음식과 주스와 잔치가 있다는 것 얼마나 기다려지고 맛보고 싶은지 오늘도 그런 희망으로 우리를 가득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